가을, 류기현. 하늘은 높아지고 날씨는 좋은 가을인데 내 마음은 좁아지고 외로운 가을이다. 날씨는 잡아보란 듯이 위아래로 술래잡기를 하고 한강에선 사람들이 술래잡기를 한다. <laughs> 생각해보면 나쁘지 않다.
왜 저래? 뭐가 나쁘지?
가을이었다.
뭔 소리?
<laughs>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, 저도. <laughs> 술 안 먹었습니다. 아, 아, 너 왜 이렇게 웃기냐.
어, 죄송한데 기현 씨 진짜 또라이 같아요.
<laughs>
<laughs>
아, 이게 마지막에 가을이었다 하는 거, 이거 유행, 얼마 전에 되게 유명했던 거였는데, 뭐 슈퍼마켓을 갔다 왔다, 여름이었다, 막 이렇게 <laughs> 뒤에 뭐 뭐뭐였다 붙이면은 뭐 되는 것처럼.
아, 네네네.
아, 아 진짜 이거 물이에요, 물. 차예요, 차. 차고 이거 하기 전에 우리 뭐였지? 아, 하기 전에 또 이것저것 다 다른 스케줄도 하고 와가지고.
저희가 요새 좀 바빠서 머리가 잠시 이렇게 체크아웃을 많이 되는 것 같아요.